안녕하세요. 77튜브입니다. 이번 영상은 매월 제가 미국 앱스토어 데이터를 일일이 파악하여 작성한 내용을 토대로 만든 6월 한 달간 인기가 있었던 넷플릭스 게임 톱 30입니다. 2023년 2월 20일 기준 넷플릭스 게임은 총 64개가 출시되었습니다. 넷플릭스 게임의 특징은 새로운 게임이라기보단 스팀 등에서 인기 있었던 작품을 출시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어떤 게임이 톱을 차지했을까요? 시작해보겠습니다. 32, 12분 12 minute. 29위 던전 드워프. 28위 레이아의 첫 비행.
They changed the formula or whatever and ruined it.
27위 옥센프리. 26위 셰터 리마스터. 25위 삽질기사 포켓 던전. 24위 하이워터. 23위 럭키루나. 22위 비포 유어 아이즈.
Sending it to my Now play the C major chord I taught you. Range.
21위 레인즈 삼국지. 22위 퍼즐의 신 올림포스 구출작전. 19위 스크립틱. 18위 나르코스 카르텔 전쟁 얼리미티드. 17위 컨츄리 프렌즈. 16위 트루스토리 우리들의 이야기.
숫자가 있는 패를 내면 되는 간단한 룰입니다.
15위 도미노스 카페.
만약 낼 패가 없으면 무덤에서 새로운 패.
14위 툼레이더 리로디드. 13위 던전 보스 리스폰드. 12위 볼링볼러. 11위 Vineyard Valley. 12 크리스피 스트리트는 숨은 그림 찾기 게임입니다. 꽉꽉 들어찬 레벨 속 곳곳에 숨어있는 수백 개의 캐릭터를 찾아보세요. 9위 기묘한 이야기 퍼즐 테일즈는 3매칭 퍼즐 RPG 게임으로 데모고르곤에 맞서고 미스터리한 퀘스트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8위 스폰지밥 1등 요리사는 네모바지 스폰지밥 시리즈에 기반한 요리 게임입니다.
7위. Asphalt Xtreme은 레이싱 게임으로 다양한 차량을 이용하여 극한의 환경에서 경주하는 게임입니다. 6위. Into the Dead 2 Unleashed는 좀비로 뒤덮여버린 세상 속에서 펼쳐지는 아찔한 1인칭 액션 슈팅 게임입니다. 5위. Mahjong Shanghai는 300개 이상의 타일로 기묘한 이야기를 포함해 다양한 테마와 배경을 활용해 즐기는 퍼즐 게임입니다. 4위. Classic Solitaire는 오랫동안 폭넓게 사랑받고 있는 솔리테어 게임입니다. 플레이할 때마다 포인트를 쌓아 레벨업을 해보세요. 3위. 돌연변이 닌자 거북이 슈레더의 복수는 80년대 분위기를 물씬 풍기며 초록빛 피부와 까칠한 성격을 가진 닌자 거북이들로 새로운 음모를 저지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레오와 라프, 그리고 도니, 마이키, 에이프릴, 스플린터, 케이시 등 다양한 캐릭터들을 플레이할 수 있으며 새로운 스토리 모드와 레트로 픽셀 아트 그래픽, 그리고 티로페스가 만든 근사한 사운드 트랙을 즐길 수 있습니다. 게임은 티로페스 제작의 사운드 트랙과 함께 블루투스 컨트롤러를 지원합니다. 2. TRANSFORMERS 강철의 전사들은 모바일 대전 격투 게임입니다. 옵티머스 프라임과 범블비를 비롯한 멀티버스의 봇들이 위험에 빠져서 팀을 이뤄 방어를 강화하고 장대한 전투에 참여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메가트론, 와스피네이터, 라이녹스, 사운드웨이브 등 친숙한 봇들이 행성의 주도권을 놓고 결전을 치릅니다. 이 게임은 트랜스포머의 역사를 바탕으로 한 RPG 게임으로 다양한 타임라인이 충돌하는 액션으로 가득 차 있어요. 이제 출동할 시간입니다. 1위. Too Hot은 데이트 리얼리티 시리즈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플레이어는 아바타를 설정하고 다른 근사한 참가자들과 경쟁하면서 해변에서 로맨스를 찾을 수 있습니다. 플레이어의 선택에 따라 사랑과 정서적 성장 또는 육체적 욕망의 경쟁이 이루어집니다. 플레이하면서 다양한 캐릭터와 관계를 구축하며 선택에 따라 인기도, 능력치, 상금 등이 변화합니다. 게임을 여러 번 플레이하면 다양한 결말을 확인할 수 있으며 시즌 전체를 플레이하면 더 많은 커플의 이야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톱 30을 알아보았는데요. 2023년 6월에 출시된 삽질기사는 25위, 던전보스는 13위를 차지했습니다. 재밌는 게임이니만큼 다음 달에는 더 높은 순위를 차지할 듯합니다. 2022년 12월에 출시된 Too Hot이 계속해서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한국인 정서에는 조금 맞지 않지만 미국에서는 이 게임이 엄청나게 인기가 있는 듯합니다. 사실 최근 들어 넷플릭스 게임이 조금 힘을 잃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초반에 애플 아케이드를 무너뜨릴 만큼 대작들을 내곤 했는데 점점 빈곤해지는 듯한 느낌은 저만의 생각일까요? 다음에는 훨씬 재밌고 오래 할 만한 게임을 출시해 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게임을 즐기고 계신가요? 많이 궁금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한국편으로 찾아뵙겠습니다.